때문에 오늘 경기 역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1라운드부터 5라운드까지 대결해서 3승 2패로 우리은행이 앞서 있긴 합니다만 아주 팽팽한 승부를 두 팀 간에 벌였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두 팀 간의 시즌 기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팀 모두 득점이 굉장히 꽤 많은 팀입니다. 70점대 기록을 하는 두 팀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특히 우리은행 같은 경우에는 최근 경기에서 상당히 고득점 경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선수 교체 이후에 어떻게 보면 외국인 선수가 좀 잘해좀 있었고요. 저 김정은 선수가 힘을 내는 부분도 좀 있었습니다.
역시 우리은행점은 10점 50대 수비 봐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수바운드 역시 자랑하고 가장 큰 부분이 바로 그 부분이라고 봅니다.
네네.
마진에서도 플러스 리바운드 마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팀마다의 어떤 가요 플러스 8점은 상당히 많은 수치.
그렇습니다. 경기 앞서서 국민의례가 진행되겠습니다. 네, 경기 앞서서 국민의례가 먼저 진행이 됐습니다. 자, 두 팀의 공격 지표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득점 부분에서 1, 2위를 다투고 있는 두 팀이 되겠습니다.
네.
삼성생명의 평균 71.4득점, 우리은행의 평균 70.4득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생명이 올해 또 1위죠.
그렇습니다.
네네.
2점슛 성공에서도 현재 20.9% 2위, 삼성생명이 22.4% 1위 기록을 하고 있고요.
네.
3점슛 성공이 또 앞서 있군요.
네.
그리고 공격에서도 13개와 13.1, 2위를 기록을 하고
네, 선수들이 잡고자 강하기 때문에 숫자가 좋습니다.
있습니다. 명의 선수들도 있는데요. 임근배 감독 입장에서 말씀해 주신 대로 포스트시즌에 어느 정도 지금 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리하기보다는 역시 부상 선수를 좀 추스린다는 의미가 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시즌이 길기 때문에 말이죠. 이제 마지막 라운드, 이 라운드를 잘 치러서 플레이오프를 대비를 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여자농구의 플레이오프 준비 그 어떤 시스템상으로는 사실은 2위와 3위가 그렇게 큰 차이가 있는 것은 사실은 아닙니다.
네, 그렇죠.
자, 임근배 감독의 모습인데요. 현재 우리은행은 20승 7패로 현재 2위, 삼성생명은 16승 11패로 현재 3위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은행 선수들이 지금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은행은 뭐 전반적으로 뭐 큰 변화를 주기보다는 역시 뭐 베스트 멤버가 그대로 나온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모니카 빌링스 선수가 자, 지난 두 경기에서 1쿼터에서 파울을 3개를 얻어서 파울 관리를 잘 못했단 말이죠.
네네.
오늘은 그런 부분을 좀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